오늘은 우리 교회가 창립 사십이 주년을 맞이한 뜻깊은 날입니다. 결코 짧지 않은 세월을 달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지난 역사를 여기서 되돌아보면 부흥의 때, 영광의 때, 지역에 거룩한 영향을 끼쳤던 그런 복된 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분열과 분쟁, 그래서 아픔의 때, 고통하던 때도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여기까지 이룰 수 있었던 것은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신 주님의 은혜요. 나아가 지나간 역사 동안에 오직 주님 한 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교회 한 구퉁이 붙잡고 눈물을 뿌리며 기도하며 교회를 지키시고 섬기셨던 분들의 거룩한 수고가 있었음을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뜻깊은 날 잔치집을 통해서 교회에 주시는 교훈을 이 시간 함께 살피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잔치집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잔치, 잔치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것도 혼인잔치, 혼인은 즐겁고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출발, 마땅히 그러기에 소망과 기쁨과 축복이 넘쳐나야 합니다. 그런데 잔치 중에 혼인잔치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 부자들은 한 달씩 혼인잔치를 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최소한도 일주일 잔치를 계속합니다. 혼인잔치집에 있어서 포도주는 기쁨과 행복의 상징입니다. 영적으로는 성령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잔치집에 바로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가난해서 준비가 너무 적게 해 부족했든지, 뜻밖의 손님이 많이 왔든지, 계산을 잘못했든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는 혼인집의 수치입니다. 잔치는 곧 파장이 될 것이고 신랑과 신부는 깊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마음껏 기뻐해야 할, 마음껏 행복해야 할 바로 그 시간에 원치 않는 뜻밖의 문제가 찾아온 것입니다. 교회를 일컬어서 천국 잔치집이다 그렇게 얘기해서 좋습니다. 그러기에 언제나 즐거움이 넘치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불러내심을 받은 이들이 모인 곳, 은혜 받은 이들이 모인 곳, 그러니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 넘쳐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혼인잔치집의 위기가 찾아왔듯이 잔칫집 같은 교회에도 뜻밖의 아픔, 고통, 문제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상교회의 한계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럴 수 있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지상교회, 하나님이 천사들의 공동체로 우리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인간 공동체, 아직도 지어져 가고 있고 아직도 공사 중이고 아직도 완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우리들로 여기 모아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모르면 신앙생활하다가 실망했어요, 시험에 들었어요, 그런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실 더 큰 정작 문제는 찾아온 고난, 아픔 그 자체가 아니고 찾아온 고난과 아픔을 어떻게 해결하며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마리아와 하인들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 합니다. 대부분의 잔치집에 청함을 입은 사람들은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지만 또 동시에 그 잔치 기간 동안에 즐기기 위해서 옵니다. 특별히 가난했던 시절을 살았던 사람들은 압니다. 잔치집에 가서 오랜만에 고깃국도 먹고 그리고 즐거운 시간 거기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초청을 받은, 초대받은 손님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즐기기보다 섬기려고 하는 주인의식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잔치집에 문제가 생긴 것 아주 예민하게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께 고했습니다. 교회 내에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즐기려고 오는 사람, 내 필요, 내 충족, 거기에 관심을 가진 사람. 그래서 내가 은혜 받아야 되고 내가 만족해야 되고 늘 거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리아처럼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주인 노릇 행세하려는 것과 주인의식을 갖는다는 말은 다른 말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필요한 일을 찾아 섬기려고 했고, 그것 때문에 주님이 역사하실 때 값지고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는 문제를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은 뜻밖의 답변이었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마리아의 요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때 마리아의 모습이 참으로 귀합니다. 마리아는 이때 느낌으로, 기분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언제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있던가요? 아니, 내가 나를 위해서 이런 부탁을 하는 줄로 생각하십니까? 마리아는 불쾌하게 반응한다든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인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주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마리아는 주님께서 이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든지 어떤 모습으로든지 도와주실 것에 대해서 절대 믿음, 절대 순종의 마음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배워야 할 부분입니다. 동시에 하인들의 모습도 참 귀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때 그곳에 돌 항아리 여섯이 있었다. 이 돌 항아리는 정결 예식을 위해서 필요한 것인데 집을 나갔다가 집에 돌아왔을 때 하인들이 나와서 그 물을 떠다가 발을 씻겨두든지 또 식사 전에 손을 씻도록 하든지 그럴 때 쓰는 물입니다. 그러니 또 이제 누가 손님이 왔을 때도 하인들이 영접하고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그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하인들이 아귀까지 채웠다, 본문의 기록입니다. 떠서 연회장에게 이제는 갖다 주어라. 예수님이 그렇게 하인들에게 말씀했을 때 그들이 갖다 주었다, 그렇게 본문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인들이지만 생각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 포도주가 떨어져서 긴장하는 마음이 있고 염려하는 마음이 가득 찼는데 지금 돌항아리에 물이나 채우는 일, 이것이 이 상황에서 무엇 필요한 일이겠습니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것은 염려에 빠진 연회장을 더욱 난처하게 만드는 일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놀랍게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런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이때 만일 하인들이 내 생각을, 내 얘기를 늘어놓기 시작했다면 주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행하는 그 일은 전혀 불가능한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인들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했습니다. 주님께에게는 계획이 있으실 것이다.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이유가 있지. 신뢰하며 주님을 향한 순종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어떤 상황, 어떤 경우라도 주님의 명령 앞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행하는 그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마지막 내려진 결과, 결론은 무엇이었는가를 살피려고 합니다. 언제나 결과가 중요합니다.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하여 연회장에게 갖다 준 그 물을 우리 주님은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잔칫집의 모든 사람들이 변화된 포도주를 마시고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잔치의 총진행을 맡았던 연회장은 경험이 많은 아주 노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연회장이 포도주를 마셔보고 나서 감탄을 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절대 믿음, 절대 순종의 결과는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아졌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모든 사람에게 넘치게 된 것입니다. 마귀가 쓰는 전략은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럴듯합니다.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일의 종국은 쓰리고 비극적인 것으로 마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이와 같지 않습니다. 주님은 처음에는 힘들어 보이고 그렇게 하면 어려울 것 같고 손해보고 심지어는 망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중에 그 결과가 점점 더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죄인으로 의인되게 하셨고 옛사람을 새사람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마귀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어둠을 빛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변화시키십니다. 불황무식했던 베드로를 수제자 베드로, 말씀을 가르치는 베드로로 그렇게 변화시키셨습니다. 물고기 잡던 베드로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로, 돈벌이에 인생 전부를 걸었던 베드로를 이제는 복음을 위하여 삶을 드리는 자기의 생애를 거는 그런 사람으로 바꾸셨습니다. 사울이 바울로 변화된 것은 주님의 사랑, 주님의 관심, 주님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은 처음보다 나중에 잘 되는 축복입니다. 이 잔치에서 진정한 기쁨과 감격을 누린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물론 모든 사람도, 연회장도 그 변화된 맛있는 포도주를 마시고 즐겼습니다마는 이 은혜가 임한 영문과 그 이후 어떻게 된 것인지 그 내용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이 표적의 사건과 그들은 개인적으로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한 것입니다. 단지 거기 있는 포도주를 즐겼을 뿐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마리아 그리고 물떠온 하인들, 그들은 알더라, 본문의 기록입니다. 주님이 행하신 이 첫 번째 표적에 마리아와 하인들이 정말 보배처럼 귀하게 사용되었고, 그리고 주시는 그 놀라운 기쁨을 진정으로 맛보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와 하인들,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아, 그때 정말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순종한 거 정말 잘한 일이었지. 아마 일생을 두고 잊지 못할 그런 감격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결과로 주님의 영광이 거기 나타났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사방으로 전해지고 믿는 역사가 이제 드디어 이 땅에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설립 사십이 주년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는 잔칫집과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얘기 다 접고 결과적으로 결국은 우리 잔칫집 같은 교회, 사십이 년의 역사로 여기 서 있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었더라. 이 결론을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수고, 모든 사역, 모든 섬김, 아니 우리의 존재 자체가 결론으로 주님의 영광이 되었더라. 이곳을 향하여 지금 우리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아픔이 있을 수 있다고 그랬죠? 때로는 아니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겠는가, 이런 답답함이 우리 가슴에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숙할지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고 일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애씀 때문에 오히려 그 영광이 가리워질 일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우리는 제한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결국, 결국 이 일을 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친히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물을 떠오는 거, 갖다 주라고 할 때 갖다 주는 거, 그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일은 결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단지 그 주님을 신뢰하고 절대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리했던 그들과 같은 절대 순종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손을 내밀어 섬기고 따라가기 시작하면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주님이 반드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자연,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 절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내 작은 손 내밀어 섬기는 그 일, 순종하는 그 일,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대로 그대로 하니라. 오늘 하인들과 마리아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주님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사십이 년 전에 이 땅에 세우시고 오늘까지 이끄시고 앞으로도 존재하게 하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반드시 우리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 반드시 이루어야 할 주님의 영광 우리 마음에 품고 때로는 아파도 힘들어도 때로는 심지어 내려놓고 싶은 그런 순간에도 여전히 끌어안고 주님을 사랑하듯 교회를 사랑하며 위하여 힘을 다하고 기도하고 섬김으로 우리 주님이 반드시 이루시는 귀한 역사 가운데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같은 신앙의 원리, 이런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이며 교회가 이루어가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 자녀들에게 흘려보내므로 우리가 이 세대에 씨름하고 애써 섬겼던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보다 우리 자녀들 때에 그들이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 교회를 섬길 때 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승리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이 일 앞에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 우리 모두가 보배처럼 쓰임받는 놀라운 축복이 주 안에서 우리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귀를 여소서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내게 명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내가 교회 안에서 또 일터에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삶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꺼이 순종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인지 오 주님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에 주님 말씀하실 때마다 기꺼이 그리 주님을 섬겨 절대 믿음 절대 순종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귀한 성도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이 생명 같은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흘려보내도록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 축복하시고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마음껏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일꾼들, 십자가의 군병들 만들어주시고 주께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마음껏 저들의 생애를 통하여 사용하시고 이 땅을 향하여 거룩한 영향을 끼치는 믿음의 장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사십이 년의 세월 한결같은 은혜로 함께 하시고 때로는 이 한 구덩이 부여잡고 눈물 뿌리며 씨름했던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거룩한 몸부림을 보시고 아시고 내가 기뻐한다 말씀하시고 오늘까지 우리를 붙들어 이끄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찬송합니다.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세상 속에서 빛의 사명, 소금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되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둔하고 여전히 한계를 가진 우리들이지만 주님이 이루실 그 역사, 그 영광 믿음으로 바라보고 힘껏 달려가는 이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께 돌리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